아, 미치겠다. 택, 택시 탔는데 택시 안에 바퀴벌레가 있었어요. 긴급 상황이네요. 아, 지금까지는 다 장난이었는데 어제는 야시장 가서 야시장 길거리 음식 먹고, 그제는 또 길거리에서 그 쥐 나오는 데서 밥 먹고, 아마 그것들 중에 한 개가 문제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 Hello. <laughs> 여기는 페낭힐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이쪽 페낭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데 오늘 이쪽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해요. 어, 이 말레이시아에서 관광지 입장할 때는 항상 이렇게 포토존이 있더라고요. 포, 이 사진을 무조건 찍어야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We have to take this, right? Okay. 와, 드디어 탄다. We can, we can ride, I think. 탔다. 아슬아슬하게 저기까지 탔네요. 와, 근데 내부에 사람이 많아서 이게 뭔가 여유롭게 밖을 구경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페낭힐 올라오면은 이 정상 올라와가지고 그냥 뭐 다양한 전망이나 식당 같은 데 들려가지고 밥 먹거나 뭐 그런 걸 하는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너무 조금 흐리다. 아, 뭔가 경치가 보이긴 하는데, 아, 약간 흐려서 잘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체험거리가 많긴 한데 그 체험거리를 내려면 추가 비용을 조금씩 다 지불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아무튼 뭐 엄청난 볼 게 있는 장소라기보다는 그냥 한번 산책하기 좋은 그런 장소 같아요. 페낭힐에서 내려와가지고 어, 켁록시 사원이라는 데를 왔거든요. 와, 여기 불교 사원인데 진짜 말레이시아에 와서 봤었던 불교 사원 중에서 규모가 압도적으로 크네요. 드디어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켁록시 사원, 어, 페낭에서 가장 큰 불교 사원이라고 하네요. 온화한 미소로 저를 반겨주시는 부처님. 와, 진짜 여러 종교 건물을 가도 이 절만큼 마음이 편안해지는 장소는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페낭힐보다 여기가 더 마음에 든다, 진짜. 하, 괜찮다, 여기 진짜. 말레이시아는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어디 가면은 네덜란드 같고, 어디 가면은 중국 같고, 또 어디는 말레이시아 전통 느낌이 나고, 여러 나라를 즐길 수가 있거든요. 오, 진짜 크다. 역시 중국은 아니지만 중국의 스케일답게 진짜 겁나 크네요. 와, 웅, 웅장하다, 웅장해. 진짜 압도적이에요.
배가 너무 고프네요. 빨리 내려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원래 채식을 좋아하진 않지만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어디 멀리 못 갈 것 같아서. 아, 미치겠다. 택, 택시 탔는데 택시 안에 바퀴벌레가 있었어요. 아, 이거 잡아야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살다 살다 택시 안에 바퀴벌레 있는 건 처음 봅니다. You are not afraid of cockroach? 아, if, if I saw oh, cockroach, cockroach, you fast, okay. Yeah. 이것이 대한민국의 남자다, 이 녀석들아.
So the same they can eat.
택시 아저씨가 바퀴벌레 먹을 수도 있다고, 먹으면 건강에 좋다고 무서워할 필요 없다고 하거든요. 저도 무서워할 할 필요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정말 창피하네요. 손톱만한 바퀴벌레 때문에 저보다 여섯 살 어린 처음 만난 외국인 친구에게 바퀴벌레를 잡아달라고 그런 난리를 치다니. 어, 지금은 이 페낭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는 바닷가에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휴식을 취해보고자 합니다. 긴급 상황이네요. 아, 지금까지는 다 장난이었는데 그 바다에 앉아있는데 속이 갑자기 너무 안 좋고 막 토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설사도 하고. 이거 아무래도 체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친구는 집에 보내고 저도 빨리 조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호텔로. 아, 진짜 그 채식, 채식 음식 먹는 게 아니었는데 이게 고기에 익숙해져 있던 제 위장이 채식에, 갑작스러운 채식의 공격에 놀란 것 같습니다. 아, 아, 오늘 만난 친구한테도 되게 미안하네요. 아, 그 친구가 진짜 항상 빡세게 일하다가 약간 쉬는 날 시간 내가지고 저 만나준 건데, 아, 막판에 갑자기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원래는 야시장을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도 못 가게 됐고, 아무튼 조금 이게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휴, 집에 와가지고 소화제 먹고 한 두 시간 정도 잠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설사와 열이 나네요. 그래서 이게 무슨 병일까 좀 찾아보니까 아무래도 장염인 것 같습니다. 와, 모든 증상이 장염의 증상과 똑같아요. 갑작스러운 복통과 구토감, 그리고 설사와 발열, 이 모든 게 장염 증상과 똑같고, 아, 또 하필 제가 동남아에 와 있잖아요. 이 더운 나라에서 길거리 음식도 먹고 했거든요. 어제는 야시장 가서 야시장 길거리 음식 먹고, 그제는 또 길거리에서 그 쥐 나오는 데서 밥 먹고, 아마 그것들 중에 한 개가 문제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아, 여행 와서 이렇게 아픈 거는 또 처음입니다. 근데 하필, 아, 아파도 이런 호텔에서 아팠어요. 좀 호텔 보면은, 아이, 뭐 이게 진짜 안에 화장실도 없고 장염인데 화장실 자주 가야 되는데, 아이씨, 뭐 이게 창문도 없고 환기도 잘 안 되고, 아, 이게 위생상태도 좋지 못한 호텔에서 병이 걸려가지고 일단 내일 아침까지 좀 어떨지 지켜봐야겠네요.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호텔에서 누워있고 싶었는데 이게 편의점을 좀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호텔에 물이 없어가지고 물 좀 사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휴지가 <laughs> 없어요. 아, 진짜 이 호텔은 있는 게 없어요. 있는 게 없어. 물도 없고 휴지도 없고. 아, 화장실 한 다섯 번 왔다 갔다 했거든요. 진짜, 아, 쉽지 않네요. 아, 진짜 좁고 긴 골목이다. 정말 걸어가기 싫게 생겼네요. 어디서든지 도마뱀과 아니면 바퀴벌레나 생쥐가 튀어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골목이에요. 에휴. 아, 이온 음료 두 개랑 그리고 휴지랑 바나나 하나 챙겨서 갑니다. 바나나는 내일 점심쯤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아침은 굶고. 아, 내일 뭐 하지? 하루 종일 호텔에 있어야 되나? 근데 호텔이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기 막 계속 있으면 약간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약간 교훈을 하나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호텔이 무조건 싸다고 예약하지 말고 진짜 최소한의 시설은 돼 있는 데를 예약하자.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해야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픈 와중에도 유튜브를 찍는 제가 너무 대단하네요.